1절에 보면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었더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엄청난 굉음 소리와 함께 네 개의 그 병거가, 메르카바라는 병거가 두 구리산 사이에서, 거대한 산 사이에서 튀어나옵니다. 이 산은 평범한 산이 아니었죠. 구리산이었습니다. 구리산이라는 것은 당시에 성경에서 구리는 견고함을 의미해요. 불에 잘 견디는 성질 때문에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심판을 의미하죠. 그 사이에서 네 개의 마차가 달려 나옵니다. 스가랴가 그 마차를 자세히 바라봅니다. 네 대의 말들의 색깔이 각각 달랐어요. 첫째 말은 붉은 말이었습니다. 이 붉은 말이라는 것은 바로 전쟁을 일으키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둘째 말은 검은 말이에요. 이 검은 말은 쉐호림인데 기근, 재앙, 어떤 죽음의 임무를 가지고, 색깔이 검정색인 것처럼 어떤 죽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또 흰 말은 승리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말, 아롱지고 건장한 말인데 질병 또 재앙을 담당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말들이 하나님 앞에 진짜 있었다라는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의 형상을 통해서 인간인 스가랴에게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해야만 스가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수 있었겠죠. 이 동서남북이라는 것은 꼭 어떤 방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방팔방 모든 지역 가운데 통치의 영역이 미치고 있다, 다스림의 영역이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온 세상을 향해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질 수 있도록 이 네 말이 네 마차가 형상하는 그 힘과 하나님의 능력이 펼쳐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들의 형상처럼 구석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 순찰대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명령을 받고 이 마차들은 동서남북으로 향해 달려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것이죠. 이제 스가랴는 천사에게 질문합니다. 도대체 이 멋지고도 무서운 이 네 개의 병거, 말이 이끄는 네 개의 병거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때 천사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그죠? 그러니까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 말들, 마차가 아니라 바람이라는, 루하우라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호흡은 어떤 생명을 의미하죠. 그리고 바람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것은 바람이라는 것은 강력한 어떤 힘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바람, 루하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시 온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그 강력한 힘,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이 천사들의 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이제 직접 명령을 받고 출동하는 마치 하나님의 정예부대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보이는 세상 뒤에 이 세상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은 영적인 힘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이 다인 줄 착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이죠. 기도의 영이 우리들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때입니다. 6장 8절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천사가 말하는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그러니까 검은 말과 흰 말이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내 영이라는 의미가 여기서는 조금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바벨론, 아수르 이런 강대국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 이 격동하는 마음 상태, 이 들끓었던 분노나 불안이 내 원인이 제거된 거예요. 왜냐하면 심판을 했기 때문에, 그들을 완전히 제압했기 때문에 이제 내 영이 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마음이 가라앉고 만족된 상태인 거예요. 아, 하나님 입장에서 그거예요. 내가 이제 만족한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족케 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쉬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이제 방금 이제 8절 말씀까지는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잠시 펼쳐 보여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영상을, 이 환상을 통해서 땅에서 스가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알려 주실 것이며, 우리들도 하늘의 문을 여셔서 하늘의 뜻이 우리들 가운데 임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곳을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9절 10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여기서 요시야가 누구냐면 바로 헬대, 도비야, 여디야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그 집을 요시야의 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시야의 아들들은 어떤 일을 했을까? 바로 오랜 타향살이 끝에 모은 귀한 은과 금을 이 성전 재건과 메시아 예언의 상징인 이 면류관을 만드는데 헌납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 가가지고 왕관 두 개를 가져오라고 스가랴를 통해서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집은 이러한 헌신적 예물 재료들이 모이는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아들들만이 헌물을 한 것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헌물을 할 사람들은 요시야의 집에다 아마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그곳에서 헌금자들을 만나서 면류관을, 그 왕관을 만들라는 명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6장 11절 읽겠습니다. 은과 금을 받아 왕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이렇게 보면 뭐 그게 대단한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그러나 이 왕관이라는 의미의 왕관, 원어로 보면 왕관 들이에요. 미로 짐작컨대 두 개의 왕관이 아니었나 갖게 됩니다. 그럼 왜 두 개의 왕관이었을까? 하나는 왕권을 상징하는 왕관이었고 하나는 제사장직을 상징하는 관이었습니다. 이 구약시대 때는 왕과 제사장 직분이 분명하게 나눠져 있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 입장에서 그 서로 견제하기 위해서 제사장 직분과 왕의 직분을 나누었던 거죠. 그래서 왕의 직분은 유다 지파가 다윗 가문이 받았고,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 이제 아론 가문을 통해서 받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엄격하게 분리시킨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 두 관이, 두 왕관이 한 사람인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관에 씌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두 개의 직분이 한 사람에 의해서 성취되어지고 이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여호수아는 앞으로 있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10장 12절 읽겠습니다. 말하여 이르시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돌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사실 이 12절 말씀 때문에 제가 하나님께 질문한 거예요. 스가랴가 이 뜻을 알았을까요?
이 두 개의 왕관을 당시의 제사장인 여호수아 한 사람에게 씌우라는 거예요. 좀 이해가 안 가겠죠. 입장으로 보면. 구약의 오랜 전통이었고 그것은 율법이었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었는데 도대체 왜 이 두 개의 직분을 한 사람에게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이것은 한마디로 앞으로 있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 싹은 뭐냐면 체마흐라는 히브리 단어 사용하는데 성경에서는 거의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가문에서 돋아날 새로운 순, 즉 메시아를 가리키는 어떤 예언적인 칭호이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눈에 보이는 스룹바벨이 지금 세우고 있는 그 성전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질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3장 5절에도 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읽겠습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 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이제 바벨론 포로, 바벨론의 그 압제, 바벨론에게 침략당할 것을 예언했던, 그래서 한마디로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이런 메시지를 전했던 선지자였던 것이죠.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후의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을 미리 예언한 것입니다. 이사야 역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죠. 11장 1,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많은 예언자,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할 때 겨자씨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하시죠. 그 이유가 그냥 느닷없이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구약의 많은 예언자를 통해서 주셨던 메시지의 연장선상에 있었던 거예요. 이 겨자씨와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이 겨자씨와 같다. 이 겨자씨가 땅에 심겨져서 자라서 싹이 나고 가지가 되어 큰 나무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큰 나무가 되어져서 그곳에 많은 새들이 깃들일 것이다. 그것은 결국 이방 백성들 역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도 동일한 내용의 일관된 말씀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보이는 성전을 허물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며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입니다. 결국 그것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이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옛 성전 제도를 완전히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성령의 임재로 이루어지는 교회를 새롭게 다시 시작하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새 언약의 시대가 이미 왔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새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6장 13절 읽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자기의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이 본문 말씀도 역시 그런 질문을 하게 돼요. 여러 가지 마치 오버랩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한 거예요. 당시 스가랴는 이 환상을 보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이것이 다 해석되어졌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는 도대체 누구일까라는 질문을 해요. 방금 왕관을 받은 여호수아 제사장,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자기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자기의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통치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또 제사장이 자기의 자리에 앉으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도다. 많은 메시지들이 중첩되고 오버랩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한마디로 제사장 직분과 왕의 직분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그 둘 사이에 갈등이 있었어요. 제사장과 대제사장과 왕의 갈등이 있었죠. 때로는 물론 잘 화합하기도 하고 잘 협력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협력하지 못하고 갈등 관계에 있을 때가 있었으면, 그러나 이것은 굳이 이 왕과 제사장의 갈등만이 아니라 이 세상 우주 만물의 모든 갈등을 이야기하고 있을 것이면, 이 지금 우리들 대한민국 가운데 있는 이 정치적인 갈등이 있죠. 여야가 벌이고 있는 엄청난 정치적인 갈등이 있으면, 사는 자와 참 가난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있는 자와 없는 사이에 갈등, 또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이 갈등 이 자체가 사라질 것이면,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을 것이면, 이 땅에서 풀어야 되겠지만 그 시작은 하늘에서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둘 사이에 있을 것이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스리는 왕의 정의, 왕은 정의를 선포하죠. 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반면에 용서하는 제사장의 긍휼이 평화를 의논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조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구약시대에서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 사이에 갈등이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조화를 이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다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정의를 다 짊어지셨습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이루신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해석하지 않으면 해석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질문하는 거야. 아, 스가랴 선지자는 그것을 다 알았을까? 다 알았을까? 그런 질문을 그냥 이렇게 뭐라고요? 혼자 그런 질문을 한 거예요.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이것은 엄청난 얘기죠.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정의와 긍휼이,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사랑이 조화를 이루는 자리, 그 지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14절 읽겠습니다. 그 왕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어 기념이 되게 할지니라 하셨다 하라. 또 갑자기 현실로 돌아오는 거예요. 사실은 현실로 돌아와서 사람을 얘기해요. 이 아까 네 명의 아들 있죠. 요시야의 아들들 헬렘, 도비야, 여다야, 헨의 믿음과 헌신을 하나님 앞에 상기시키는 기념물이 될 수 있도록 그 왕관을 하나님의 전 안에 두라는 것이에요. 마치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십자가를 와 부활을 기억하는 것처럼 기념하라는 거예요. 또한 또 다른 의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성전에 보관된 이 왕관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는 이 인간을 기념하는 거, 인간의 그 헌신과 노고를 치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빵과 포도주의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누군가 빵과 포도주를 헌신해야만 우린 성찬식을 통해서 기념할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더 중요한 의미는 성전에 보관된 이 왕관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소망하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의미는 여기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 새 언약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이며 소망하라는 것이죠. 먼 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끝은 뭐죠?
끝은 뭐예요? 오늘 홍영재가 간증했듯이 선교인 것입니다. 선교예요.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돌아오는 그 그림을 스가랴 선지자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먼 데 사람들이 와서, 이방 사람들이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여호와의 전, 뭐 교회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언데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바라보고 있으며 우리들에게 선교의 비전을 주셨으며 열방이 모두 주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들을 때까지, 복음을 들을 때까지 우리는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